안녕하세요, 디테일러 여러분, 블랙디테일의 DK입니다. 여러분들께 셀프 광택, 셀프 폴리싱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셀프 폴리싱 가이드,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나에게 맞는 광택기 polisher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광택기와 더불어 폴리싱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폴리싱 패드와 컴파운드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폴리싱을 하기 위해서 광택기를 선택했다면 그 다음에는 당연히 패드와 컴파운드를 선택을 해야겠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보시면 정말로 많은 종류의 패드와 컴파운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과연 이제 셀프 폴리싱을 입문하는 초보자분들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제품을 선택해야 될까요? 우리가 polisher를 선택할 때도 그랬지만 패드와 컴파운드 역시 각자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남들이 이거 좋대더라 이거 좋대더라 하는 제품만 이렇게 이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사서 구입을 하시면 막상 사용을 할 때 나와는 맞지 않는, 내가 가지고 있던 원래 목적과는 맞지 않은 제품을 사실 수도 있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떤 사람은 내 차에는 나는 연마를 많이 안 할 거야. 내 클리어는 소중하기 때문에 아주 얕은 스크래치 정도만 나는 잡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다른 어떤 사람은 이왕에 하는 김에 나는 완벽하게 광을 확실하게 내고 싶어, 새 차처럼 만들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내가 목표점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polisher 뿐만이 아니라 패드와 컴파운드의 조합까지도 달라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다양한 목적을 가진 많은 수의 사람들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조합을 다루기에는 분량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해하기도 아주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two-step 폴리싱에 맞는 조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먼저 당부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 물건을 추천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영상 중간중간에 특정 제품의 상호와 제품명이 노출이 될 겁니다. 이런 제품들의 제조사와 저와의 어떠한 금전적인 관계없이 순수하게 제가 제 사비를 통해서 구입한 제품 중에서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요. 이 점 확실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의 구매처, 구매 링크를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다가 남겨 놓을 테니까요. 영상 먼저 편하게 시청을 하시고 이후에 마음에 들었다 싶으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 참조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폴리싱 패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폴리싱 패드는 패드를 만드는 재질에 따라 크게 세 종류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양의 털, 그러니까 양모로 만든 양모 패드, 그리고 요즘 최근에 출시된 극세사, 그러니까 microfiber를 이용해서 만든 microfiber 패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펀지라고 불리는 폼으로 만든 폼 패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종류마다 특장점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세 가지 종류의 패드가 다 놓여져 있는데요. 먼저 이 양모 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은 요런 부드러운 양모를 사용한 양모 패드는 일본에서 제일 먼저 사용됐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일본의 그 폴리싱 기술을 많이 받아들이다 보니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커팅용 패드가 양모 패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모 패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강한 커팅력을 발휘하면서도 도장면의 열을 크게 올리지 않는다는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도장면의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차량이거나 고경도 차량인 경우에는 같은 자리를 여러 번 반복해서 폴리싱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양모 패드를 사용하면 반복적으로 작업을 해도 도장면이 아주 뜨거워지는 일이 없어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양모 패드가 가진 단점은 우선 길을 들여줘야 된다는 게 좀 귀찮습니다. 아니, 야구 글러브도 아니고 무슨 패드를 길을 들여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양모 패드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일 때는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길을 들이고 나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사람의 머리도 머리카락마다 굵은 게 있고 얇은 게 있고요. 그리고 같은 사람의 머리라도 부위에 따라서 숱이 많은 곳이 있고 적은 곳이 있죠.
똑같이 양모 패드 같은 경우에도 보기에는 굉장히 일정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 여기 사용된 양모의 굵기가 조금 조금씩 다르고요. 그리고 어느 곳은 조금 털이 많이 뭉쳐 있고 어느 곳은 조금 털이 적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제 개빗을 이용해서 이 패드에 있는 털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일정하게 솎아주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요런 거를 이제 길들이기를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렇게 길을 들여주지 않은 그냥 새 거를 그냥 뜯어서 바로 폴리싱을 하게 되면 이 불규칙한 균일하지 않은 그 털의 분포 때문에 기계가 아주 심하게 흔들리거나 아주 작업이 어려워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길을 들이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알코올이나 유리 세정제 같은 걸로 이 패드 털 부분에다가 뿌려주고 이런 빗으로, 개빗으로 열심히 빗질을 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에어로, 압축 에어로 이렇게 털어주는 작업을 한 3회 정도 해주면 비교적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이거는 거의 모든 양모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작업으로 알고 있고요. 뭐 업체에서는 길들이기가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선전하는 패드도 있는데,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본 결과 길들이기를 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 제품을 쓸 때마다 길들이기를 해줘야 된다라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짧은 수명입니다. 이 양모 패드는 계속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털이 계속 이렇게 빠지게 되거든요. 양모가 서서히 빠지면서 양모 패드의 성능 역시 비례해서 이렇게 쭉 떨어지게 되는데요. 일정량 이상의 양모가 빠지고 난 다음에는 이제 폴리싱으로서 사용할 수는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양모 패드의 수명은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또한 그리고 제품마다 차이가 꽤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양모 패드는 뭐 어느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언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나머지 재질의 패드와 비교해 봤을 때는 그 수명이 가장 짧은 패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패드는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입니다.
아마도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보신 적이 없거나 아니면 들어는 봤지만 사용해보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이크로파이버 패드는 말 그대로 이 패드의 이 털 재질이 극세사, 그러니까 마이크로파이버로 제작된 그런 패드를 말합니다. 2012년에 미국의 맥과이어스라는 회사에서 처음으로 그 DA 마이크로파이버 Correcting System이라는 것을 출시하면서 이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와 그에 맞는 그 컴파운드를 같이 출시하면서 굉장히 유명세를 탔고요. 아마도 지금 현재 현 시점 기준으로 동양권이 아닌 서양권, 유럽이라든가 미국에서 커팅용 패드로 가장 많이 쓰이는 패드가 바로 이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일 겁니다. 이렇게 마이크로파이버 패드가 인기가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은 커팅력을 가지면서도 최소한의 데미지만 남는다라는 점입니다. 커팅력이 강한 패드를 사용할수록 도장면이 뿌옇게 되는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마이크로파이버 패드는 굉장히 준수한 커팅력을 가지면서도 패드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어서 후속 공정이 짧아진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거의 털 빠짐이 없어서 내구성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이 극세사는 100% 인공적으로 만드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주 균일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길들이기 작업 없이 언제나 항상 일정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신뢰성이 굉장히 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마이크로파이버 패드에도 단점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큰 단점은 높은 밀착력에서 오는 강한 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세사는 양모하고 다르게 뭐든지 이렇게 잡아 끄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섬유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도장면이랑 이렇게 맞닿았을 때 마찰력이 좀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부위를 반복적으로 계속 작업하는 경우에는 도장면에 열이 많이 오를 수 있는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이크로파이버 패드를 가지고 같은 부위를 반복적으로 커팅을 할 때는 도장면의 열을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패드는 바로 여러분들한테 가장 친숙하다고 할 수 있는 폼패드입니다.
폼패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패드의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가격이 가장 싸기 때문에 누구나 좀 쉽게 구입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폼패드는 이 폼 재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커팅력을 굉장히 강한 것부터 약한 것까지 조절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패드 제조사마다 여러 가지의 폼패드를 출시를 하고요. 이를 색깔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사용자가 색깔만 보고도 아, 얘는 이 정도의 커팅력을 갖고 있는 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끔 그렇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모양과 두께를 가진 패드가 출시되어 있어서요. 개인의 취향에 맞는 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의 폭이 아주 넓습니다. 그럼 폼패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폼패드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 싸다라는 것입니다. 제조 과정이 가장 단순하기 때문에 패드 종류 중에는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요. 또 내구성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패드 데미지가 아주 작다는 것입니다. 아주 딱딱한 커팅용 폼패드를 제외하고는 폼패드의 경우에는 도장면에 거의 데미지를 남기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폼패드는 피니시 혹은 마무리용으로 주로 사용하게 되는 거죠. 반면 폼패드가 갖고 있는 단점은 아주 강한 커팅력을 내기 어렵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강한 커팅력을 위해서 만든 이렇게 아주 딱딱한 폼패드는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폼패드로 어느 정도 일정 이상의 커팅력을 갖기 위해서는 이 재질이 굉장히 딱딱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 굴곡이 있는 도장면을 작업을 할 때는 이 딱딱한 패드가 이렇게 걸리면서 굉장히 작업이 힘들어진다는 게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폼패드는 주로 커팅용보다는 피니시용, 마무리용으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총 3종류의 패드에 대해 장단점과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패드는 어떤 것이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해야 되는데요. 제가 추천드릴 이 제품들은 모두 해외 직구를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국내에도 많은 패드가 출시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해외 직구를 고집하는 이유는 품질과 가격 모두 다 해외에서 구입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웬만하면 초보분들한테 권해드릴 때는 국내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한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 좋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제가 여태까지 국내에 출시돼서 판매 중인 패드를 사용을 해본 결과 해외 직구를 했을 때보다 만족도 면에서 굉장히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제 자신을 속일 수 없어서 안타깝지만 부득이하게 해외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을 추천드린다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해외에서 세차용품을 직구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분이라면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제가 과거에 세차용품을 직구하는 방법이라는 영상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제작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꼭 참조하셔가지고 좋은 제품을 싼 가격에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패드에는 크게 두 종류, 그러니까 커팅용 패드와 피니시용 패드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이 커팅용 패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내 차가 상태가 너무 안 좋다, 자동 세차도 많이 했다, 혹은 제네시스나 아니면 독일 차량같이 고경도 도장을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면 커팅용으로는 양모 패드를 쓰시는 게 유리합니다. 양모 패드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미국의 레이컨트리라는 회사에서 출시한 Low Lint Lamb's Wool 패드라는 제품입니다. 커팅력이 굉장히 강력해서 swirl이 심한 차량이거나 경도가 강한 도장면에 큰 무리 없이 작업이 가능하고요. 양모 패드는 차량 한 대를 폴리싱 한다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약 2개 정도를 가지고 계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내 차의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나는 도장면을 너무 많이 깎는 거는 싫어, 완벽한 결과물은 아니더라도 나는 클리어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법을 쓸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커팅용 패드는 앞서 설명드린 microfiber 패드입니다. 그리고 국산이거나 아니면 일본 차량같이 도장면의 경도가 좀 소프트한 그런 차량을 작업하실 때에는 강력한 울 패드보다는, 양모 패드보다는 microfiber 패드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microfiber 패드는요, 동일한 레이컨트리에서 나온 HDO Fiber Heavy Cutting 패드입니다. 준수한 커팅력과 동시에 데미지를 적게 남기기 때문에 소프트한 도장을 갖고 있는 국산 차량에 사용하면 안전하면서도 아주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파이버 패드 역시 울패드와 동일하게 차량 한 대를 작업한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2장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커팅을 한 다음에 도장면의 광도를 이렇게 쫙 끌어올려주는 이 finishing용 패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finishing용으로는 폼 패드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finishing용 패드는 마찬가지로 레이컨트리에서 나온 Force Hybrid 폼 패드 시리즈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폼 패드는 색깔별로 그 용도를 구분할 수 있는데요. 가장 강한 회색부터 가장 약한 빨간색까지 총 5가지 패드가 있습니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흰색과 검정색 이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흰색 패드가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finishing 패드고요. 검정색 패드는 도장면이 굉장히 소프트하거나 아니면 하이 글로시 부분을 마무리할 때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Force Hybrid 폼 패드 시리즈는요, 두께감이 조금 두꺼운 편이거든요. 이런 두꺼운 패드들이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처럼 수평을 잘 못 맞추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니까요. 아무래도 익숙치 않은 초보자분들은 이런 약간 두꺼운 두께감이 있는 폼 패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finishing용 폼 패드는 흰색과 검은색 각각 2장씩 구매하시면 아마 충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패드를 선택을 다 했으니 이제는 컴파운드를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컴파운드 역시 패드와 마찬가지로 개인마다 굉장히 성향에 따라 이렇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제품인데요. 저는 그동안 굉장히 많은 컴파운드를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경험해본 그 컴파운드 중에서 제가 판단했을 때 초보자분들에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컴파운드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독일의 멘제르나에서 출시한 두 개의 컴파운드인데요. 바로 Heavy Cut Compound 400 그리고 Super Finish 3500 이렇게 두 종류의 컴파운드입니다. 그 수많은 컴파운드 중에서 이 멘제르나 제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범용성입니다. 말 그대로 어떤 종류의 패드와도 큰 무리 없이 조합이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사용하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초심자분들이 사용을 하더라도 굉장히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작업이 가능한 그런 아주 좋은 컴파운드입니다.
컴파운드는 1리터짜리, 보시는 게 이게 1리터짜리인데요. 1리터짜리와 이거보다 작은 250ml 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로 판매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큰 거 사지 마시고 250ml짜리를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대용량으로 사는 게 그 단가는 내려갈지 몰라도 이 1리터짜리를 모두 사용하시려면 차량 뭐 10대를 넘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고요. 그래서 한 250ml 정도만 사셔도 차량 뭐 2대에서 한 3대, 4대까지도 작업이 가능하니까요. 그 정도 양이면 아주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가 생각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250ml짜리 작은 사이즈의 제품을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셀프 폴리싱을 입문하는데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폴리싱 패드와 그리고 컴파운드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어떻게 이거를 사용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만, 앞으로 연재될 셀프 폴리싱 가이드를 꼼꼼히 여러분들께서 챙겨 보신다면 언젠가는 내 차를 내가 멋있게 셀프 폴리싱을 할 수 있는 그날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